여러분들 주차 아직 힘들잖아요. 그죠? 오늘은 주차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설명을 해보려고 나와봤습니다. 지금 우측에 보이는 이 자리에 주차를 할 건데, 내가 주차를 할 때는 내 주차 공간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이 어딘지 알아야지 돼요. 지금 시작 지점이 여기 경차 있는 자리, 이 자리가 시작 지점이고요. 끝나는 지점은 이 자리가 끝나는 지점이에요. 시작 지점과 끝 지점, 내가 경차에서 검은 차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검은 차 방향이 끝나는 지점이에요. 그럼 끝나는 지점에 B필러를 맞춰주는 거예요. B필러를 이렇게 B필러를 맞춰주고, 주차의 방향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핸들을 끝까지 돌려서 앞으로 나가요. 어디까지? 우측 사이드 미러에 내 주차 공간이 살짝 앞에 흰색 라인, 앞에 흰색 라인이 살짝 가릴 때까지, 이 정도까지 나가는 거예요. 자, 사이드 미러 보면은 이렇게 저 공간이 저렇게 가려져야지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 후진을 놓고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려요. 그리고 후진. 우측 사이드 미러에 보이는 저 차는 거리감입니다. 거리감. 그럼 좌측 사이드 미러에 보이는 저 차는 공간감이에요. 공간감은 내 뒤에 있는 거고 거리감은 내 옆에 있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럼 거리감을 거울을 보고 쭉 가는데 어때요? 점점 닿을 것 같아. 너무 닿을 것 같아. 그럴 땐 핸들을 똑바로 하고 후진을 하면서 내 차 엉덩이를 저 공간 안으로 밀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공간 안으로 밀어넣는 거죠. 그런 다음 적당히 밀어 넣었을 때 다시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내 차를 똑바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보다시피 내 차가 왼쪽으로 많이 기울었어요. 그쵸? 왼쪽으로 많이 기울었다면 핸들을 다시 똑바로 하고 전진을 놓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옮겨야 되겠죠? 그럼 핸들을 오른쪽으로 한 바퀴 정도만 돌리고 살짝 앞으로 나가요. 살짝. 그럼 내 차가 삐딱해졌죠? 삐딱한 차를 똑바로 만들기 위해 앞으로 가면서 다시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왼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차가 다시 똑바로 됐어요. 그럼 핸들 똑바로 하고 후진하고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 어렵지 않죠? 좌우측으로 수정하는 거 보셨죠? 이거 중요한 겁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더. 이번엔 왼쪽으로 나갈 거예요. 다시 후진 놓고 왼편에 주차를 할 거예요. 그럼 왼편에 조금 가깝게 와야 되겠죠. 이제는 시작점과 끝나는 지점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시작점이 검은색 차고요. 끝나는 지점이 요거 아이보리? 아이보리 차예요. 아이보리 맞나? 하여튼 여기에 내 B필러 혹은 내 어깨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핸들을 어디로 돌려요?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려야 되겠죠? 왼편에 주차 공간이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리고 전진. 어디까지? 왼쪽 사이드 미러에 내 주차 공간이 절반 정도 가릴 때, 그 절반이 어디를 얘기하냐면 앞부분, 앞부분 흰색 라인을 절반 정도 가렸을 때, 이럴 때까지 나가는 거예요. 그런 다음 후진을 놓고 왼쪽으로 핸들을 끝까지 돌려요. 그런 다음 후진. 왼쪽 사이드 미러에 보이는 베이지, 베이지색 차량이 거리감, 오른쪽에 보이는 검정색 차량이 공간감이에요. 그대로 계속 후진. 왼쪽 차 어때요? 아직은 괜찮은 거 같죠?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근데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결국 왼쪽이 좁아지게 되는 거예요. 결국 왼쪽이 좁아져요. 보세요. 이렇게 쭉 들어가면 왼쪽으로 차량이 너무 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후진 상태에서 핸들을 똑바로 하고 차를 조금만 더 깊숙이 집어넣는 거예요. 조금만 더. 그런 다음 다시 핸들을 왼쪽으로 꺾어서 들어가면 왼쪽으로 붙지 않고 오른쪽으로 살짝 옮겨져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수평이 됐으면 핸들 똑바로. 근데 지금 여러분들 보다시피 지금도 우측으로 많이 치우쳤죠. 좌측으로 조금 옮기고 싶어. 그럼 전진을 놓고 왼쪽으로 핸들을 한 바퀴 정도 돌리고 차를 삐딱하게 만들어요. 그런 다음 다시 전진을 하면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달려서 삐딱한 차를 다시 똑바로 만들어 놓는 거죠. 이렇게. 그런 다음 핸들을 똑바로 놓고 후진만 하면 왼쪽으로 조금 옮겨지는 수정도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럼 맞은편에, 저기 맞은편에 보이는 저 자리에다가 제가 그대로 후진 주차로 한번 해서 넣어 볼게요. 맞은편 자리. 어려울 거 없어요. 그냥 내 차 엉덩이를 절로 보내준다라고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쭉 빠져나와요. 쭉 빠져나와요. 그런 다음 후진을 놓고 핸들을 오른쪽으로 쫙 돌리면서 들어가요. 왼쪽 차 가까운 것 같아. 그럼 핸들 풀었다가 엉덩이가 들어간 것 같아. 그럼 다시 핸들을 감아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한 방에 쏙 들어가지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우측으로 많이 붙어서 왼쪽으로 조금 옮기고 싶어. 그럼 어떻게? 전진을 하면서 왼쪽으로 핸들을 한 바퀴 정도. 차가 삐딱해졌죠. 그럼 다시 전진을 하면서 삐딱한 차를 똑바로 만들기 위해 오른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핸들 똑바로 하고 후진만 하면 원하는 자리로 수정이 된 거예요. 그쵸? 근데 이렇게 삐딱하게 주차를 하고 내리면은 좌우측 차량들에게 욕을 얻어먹겠죠? 그럼 내 차를 칸 안으로 똑바로 넣기 위해 우측으로 옮기고 싶어. 그럼 우측으로 핸들을 돌리고 앞으로 살짝. 차가 삐딱해졌죠? 삐딱한 차를 똑바로 만들기 위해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면서 앞으로. 이렇게 수평이 되면 핸들 똑바로, 그리고 후진. 그럼 원하는 자리로 쏙 들어가는 수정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연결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핸들에 집중해서 봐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른쪽에 주차할 거예요. 그럼 살짝 붙어서 이동하다가 내 주차 공간이 끝날 때쯤 핸들을 왼쪽으로 쑥. 내 주차 공간이 절반 정도 가렸을 때 후진을 하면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이 가까운 것 같으니까 핸들 살짝 풀었다가 다시 감고. 자, 주차 자리에 정확하게 중앙으로 들어왔으면 핸들 똑바로. 이렇게. 어렵지 않죠? 자, 왼편에 주차를 할 거예요. 살짝 가깝게 붙여서 한 일 미터 정도, 일 미터 정도면 충분해요. 내 주차 공간이 끝나는 지점에 어깨가 왔을 때 핸들을 오른쪽으로 빠르게 돌리면서 앞으로 나가고, 내 주차 공간이 절반 정도 가렸을 때 후진을 놓고 핸들을 왼쪽으로 빠르게 돌리면서 후진. 왼쪽에 조금 가깝게 붙을 것 같아서 핸들을 살짝 풀었다가 다시 감아줬어요. 그리고 수평이 될 때쯤 핸들을 빠르게 돌려서 수평까지 한 방에 쏙. 이해 가시죠?